아, 이 뒤늦게 이, 이 전쟁이 그것도 제가 불리한 전쟁이 여기 지금 제가 불리하거든요. 쟤는 엄청 멀리서 오네. 멀리서 오면 져야 좋죠. 비도 오는데 이 멍청이네. 비 오는 상태에서 애들 기력 소진하면 잘안빨리안 아, 차거든요. 어, 기병을 우리 이제 충격 기병이죠. 기병 대기하고 8병 일로 오네. 덤덤덤덤덤 오네요. 저기가 먼저 오겠는데? 그럼 이따 장군병을 이쪽 보아라 보면서 오나. 가자. 쟤 어디 가요? 자, 톡추기 술 쓰고, 자기를 올리고, 자, 자 자기를. 저 기병 안 듣혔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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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자, 자 창병을 갑시다. 아저이 검병 잡아야 되는데? 잠시 갑시다 이제 기병을 운용을 해야겠네요. 기병 하나만 하나만. 저활 병을, 공격하러보냅시다그 다음에 저 c 기해보이 e 훈 빨리빨리 와야될텐데 다시 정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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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 멍멍이로 오케이 오케이 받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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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야 돼요 찢어야 돼 오케이, 받았고, 그럼 이 검병을 일로 보냅시다. 열광 창병을 뒤로 빼고, 자 공격, 그럼 기병을. 다시 이렇게두고요와이창어 이거 하는거봐요 이거 어떻데괜찮요요요 이거 네, 요 이거 네, 어요어이야어야야야야야 야야 어떻게 할까요? 이거 야어 김영은또 이쪽 빼고 가자, 가자, 가지 가자, 가지 가가지가요가지가요가지가요가지말고 이쪽으로 오는가 같은데? 됐다 됐다 끝났네 이게 뭔데요? 아, 우리 기병이죠. 기병을 또 돌리고, 장군명 어디 있어요? 장군병을 조금 앞으로 땡깁시다. 자기를 올리고. 됐다 됐다 저저저저 원거리 병을 기병으로 먼저 잡아요 잡고 얘를 사기로 뚫읍시다 사기로 뚫으면서 탈진함 얘 능력을 써가지고 이봐 여기 투정병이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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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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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야야야야야, 저, 저 뭐냐, 저 뭐냐. 아 왔네, 왔어요, 왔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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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도 봐야 되는데 이제. 자, 오나요, 오나요, 온다, 온다. 오나. 오, 우리 장군이 공격받고 있대요. 요광. 그 다음에 전장의 음률 사기 올려주고 잠시 우리 기병들 기병들 쭉 뺍시다 빼고 보병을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야겠네 그 다음에 우리 장군병을 이제 이쪽으로 가야되겠죠 이쪽은 안정어 어, 이쪽으로도 오네 아, 여기 애들 많이 지쳤는데. 자기 올리고. 이게 뭔데요? 뭐이름안 넘어. 잠시. 이제 발리스 발리스타를 쏘러 갑시다. 발사. 우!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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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병도 앞으로. 그 다음에, 여기 장군병이 왔으니까 이 장군병이 잘못 높아 앞으로 가면은 팀킬 되거든요. 1결개월 고무 뭐 탈진아. <laughs> 여기다가 막써둡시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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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야야야야야 와이 몽몽이 이거 세네요? 어, 이 몽몽이 이거 야야야 뭔데 이거 이 뭐예요 아 기병, 이 기병이네 아 됐다. 됐다. 몽몽이 끝났네 명이랑 보병 보병대 더 보냅시다 보병대를 보내고 혹시나모르니까 입구 지키고 이 가우 될라나 어 찝시다 찝시다 가우 될까 때. 이 이렇게 이렇게 측면을 공격해요 측면을 공격하고 기병 기병 이쪽으로 뺍시다 기병 빼고 가자 가자 좋아요 좋아요 덮고. <laughs> 한 번도 못할 듯. 그니까요. 뒤늦게 이렇게 전쟁이 벌어져가지고. 됐다, 됐다, 됐다. 쌓여, 쌓여. 아, 이상하게 됐어. 다시 뺍시다, 다시 뺍시다. 바쁘죠, 지금? 어이, 뭔데? 아, 이 조끼병이구나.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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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데시 잠시, 잠 우리 기병은 안쪽으시들시 잠시, 다 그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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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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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기병은 숨기고 아이 나무 때문에 오오오오오오오오 시 잠시, 잠시, 잠 우리 이제 우리 장군병 어디 갔어요장군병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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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로이렇게이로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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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겠죠? 아이 계속 가면 안되는데 돌아로 이쪽으로 이쪽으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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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네? 이누구예요 어, 거의 다, 다 당했구나. 어, 야, 야, 얘도. 뭐, 뭐, 뭐 어쩌고저쩌고, 엑스맨인데? 세네인가봐요나 지금 보내고, 정은병으로 사기를 올리고, 공기예보. 자 공포. 됐다. 장군방빠 장군병 <laughs> 빠집시다. 빠져가지고 이쪽으로 더 가야 되거든요. 아와 이거 이거 얘들 세네. 어, 공격, 공격, 공격. 여기에 건 병이 없는데, 어, 얘들을 얘들이 저쪽 뒤로 빠집시다. 이쪽으로 빠지고, 어, 맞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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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배치만 해둬요 오. 스킬 쓰고. 됐다 됐다. 아 이제 지원병 왔죠. 지원병이 왔고. <laughs> 이 숫자 <laughs> 적은 애들이 도움이 좀 되네요. 보자. 얘들을 일로 보냅시다 이리로 보내가지고 이쪽 이쪽 이쪽을 치워야 되는데 이리로 갑시다 저리로 보내고 다시 이쪽을 확인을 해요 이게 뭐야 용병 펠타스트? 아 어, 빨간색이네 얘들을 일로 보냅시다. 아, 쟤가 숫자가 확실히 많아 놓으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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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뭐예요 이거 복잡하게 됐네. 장군병 여기 한번 와서 사기를 올립시다. 사기를 한번 올리고 이 기병을 좀 돌려야겠는데. 자. 사기를 올리고 70. 얘한테 뭐다 주자고요. 자, 공격해, 공격해. 혼잡해졌네요, 굉장히. 거의 어, 다 뚫렸네. 저좀 도와주라. 창병으로 여기 온 다음에 장군병은 다시 절로 갑시다. 여기도. 기병 돌리고 기병 빠져 지나요. 빨리 빨리 밀어붙여 밀어붙여. 아 기병 이 기병 다음 안 되는데. 어 아, 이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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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붙입시다. 밀어붙이고 기병으로 차징을 하고. 여기서, 자기를 올리고, 공포. 그다 원기회복. 좀 많이 남으네. 9 3 얘를 원기회복을 합시다. 하고, 자기를 낮추고. 됐다. 아, 기병 왔다. 기병 왔죠. 오케이. 근데 기병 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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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했다. 차지가 실패했네요. 다시, 다시, 다시... 어, 됐다, 됐다, 됐죠, 됐죠. 이게 차지가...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게. 그나잖아너 장군은 또일로 갑시다. 계속 중간중간 봐줘야 돼요, 이게. 아니, 좀이 피해가 있겠는데? 됐다, 됐다. 아니, 뭐, 뭐, 이리 뭐 합시다. <laughs> 뭐, 이렇게 해요. 하고. 하면은 저기도 괜찮고 위기도 이제 괜찮죠? 우리 기병 기병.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이제 이긴 내 이긴 내. 아 아니다 아니다. 쭉쭉쭉 오오이 도망가네 이 도망가는 애들 잡읍시다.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아니, 왜 이거 클릭이 안 돼요? 이거 뭐 없나? 아, 숫자가 적어가지고 추격을 하고, 추격은 이래서 이제 기병을 잠시... 아, 다 썼구나. 다쏜게 아니라 아, 저기까지 저기, 왔었군요. 됐다 이제 여기만 보면 되네요. 숨이 가쁨. 탁이 올리고 남은 건 이제 저 멍멍이병이죠.

검병 앙병 예, 남은 애가 아있네 애. 겸뛰앙뛰비앙겸비멍 겸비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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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봐 이 가고 있죠. 뭐이 정도 남은 거는 상관없고 떼지어서 많이 도망가고 있는 그런 걸 잡아야 되는데 안 보이는 듯? 그죠? 오잘 잡았네. 오라 합시다. 아, 잠시아잠못들렸다 다시 다시 자 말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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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타 말타. 끝 끝내 끝내. 자잠전투투잡혀혀지지고 <목소리> 그래도 깔끔하게 한킬에 날아갔네. 그죠? 이 뭐야? 임무성공. 아, 와, 이거 엄청나네요. 부활한 대장장이. 당신의 방문을 기념하여 어, 아름다운 전차 한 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120 부족장이면은 굉장히 큰데? 어제 대박이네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구나. 봅시다. 아, 16 보병, 보병 대만 보충을 하면 되, 되겠네요. 올리고, 자, 이제 잠시 이벤트 메시지부터 하나씩 봅시다. 아테나이, 루프퍼르둠여이 됐고 디미디, 어 디미디부터. 이거는 문화 영향이 여기 이런 거 위주로, 루시탄이랑 가깝다 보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위주로 올립니다 이런 걸 올리고, 아테네, 이런 걸 올리고, 군사 전통. 올리고 이상기후 기구. 그럼 다른 건다 됐죠? 됐고. 첩자를 저기만 구경하러 갑시다. 하셨나? 어아 다시 이제 별이 뜨네요. <laughs> 이 뭐야 아, 이 어. 아, 이 둘의 관계가 안 좋나보네? 아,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래. 이랬었죠. 오케이. 됐고. 키메리아가, 음, 여기서 이제 접전이구만. 접전이고, 오드리시아가, 어, 이렇게 돼있죠. 그 다음에, 이미디에 있는 얘를 빼봐요. 아, 마이너스 1이네요. <laughs> 잠시 넣어줍시다. 좀 두고 이따가 움직여요. 여기, 우리 투사 없나? 투사가 여기 있죠. 얘를 되나? 우리 편으로 회유합시다. 안 그래도 카르타고 쪽에 필요했는데. 와, 별5성짜린데도 이게 되나요? 아, 저지네. 어, 다음 턴에 또 해봐요. 해보고. 카랄리스에서 얘를 뺍시다. 이제 카랄리스를. 어, 어 자, 자체적으로 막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빼고. 쪽쪽으로시시다죄송니다 해군이 니나아 그냥 지상으로 가서 가는게 낫겠네요 턴수가 다음다음 해야될게 일단 얘를 우리송로 하고 오케이 됐죠? 하고 스파르타가 어, 뽑는데 잘 뽑네요. 잘 커야 될 텐데. 음... 보자. 틸리스 됐고 카라타고 끝났고 리비아 끝났고 이제 오드리시안데 그죠? 오드리시안데. 아플리를 제가 그냥 바로 공격 가능하겠는데요? 이러면은? 아 근데 아플리 공격하게 되면은 오드리시아도 같이 공격하게 돼가지고 이게 그쵸? 이렇게 되겠죠 아 불가침 조약돼있구나 어 조약을 취소합시다 보자아플이 어때요? 아플리 <laughs> 아플리를 아플리가 여기있죠 어, 전방전있에있리 우리 들이또이좋다좋문에문에 무너 으로 앞으로, 앞